오늘이 4월 27일입니다. 27일 토요일 아침. LA는 겨울에 우기죠. 겨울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야생화들이, 이거 한국으로 얘기하면 유채꽃 같은데요. 산의 꽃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근데 파피꽃 있는 동네는 아직 만개하지 않은 것 같아요. 가보려고 그랬는데 아직 못 가는데 힘들지 않나 싶어요. 아들이 천주국 장교 생활하던 아들이 전역을 했습니다. 전역을 해서 어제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왔습니다. 바이 엘파소라고 했더라고요. <laughs> 어디나 군대 생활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제가 강요를 못 하겠더라고요. 결혼을 안 했으면은 계속 했을 거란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결혼을 안 했으면 결혼을 해서 가정이 소중한 거죠. 며느리가 먼저 전역을 했거든요. 어쨌든 둘 다 계급은 미 육군 중위 전역을 했습니다. 지금 토요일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어요. 참 좋아요. 이런 도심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저 보십시오. 그 꽃들이 아주 노란 꽃, 보라색, 다양한 꽃들이. 지금 여기 엔젤 마운틴 쪽인데요. 저 구름이 또 이쁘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세상은 공짜가 없다. 또 마지막까지 노력을 안 하고는 절대로 결과물을 얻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믿는 도끼 발등시킨다는 거죠. 세상은 절대로 그렇다고 불신만 하고 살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결과물을 만들 때까지는 방심하든가 내 거라고 생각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기분이 아주 꿀꿀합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이고 저기에 이제 헐리우드 사인이 보이고요. 뭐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많이들 옵니다. 저도 6시에 출발했는데 요즘은 뭐 해가 6시 7분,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해가 떠요. 그래서 일출을 보려면은 집에서 5시나 5시 반쯤에는 출발해야 됩니다. 아름다운 LA, 구름이 구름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얇게 꽂혀 있고, 촬영하려고 해요. 단체 촬영하려고 해요. 어디 가나 강아지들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지금 아주 힘들어하네요. 강아지가 숨 쉴 수 있는 데가, 아유, 입밖에 없어서 그렇다 그러는데, 무슨 행사를 했네요. All of News Earth. 일로도 좀 가파르게 올라오는 길입니다. 가파르게 올라오는 길이고요. 노란 꽃이 아주 그냥 많이 피었습니다. 노란 꽃이 많이 피었고, 저기는 천문대가 보이고요. 그 뒤로는 다운타운이 보이죠. 주변에 감기 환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 환절기, 미국에서 그런 거 별로 못 느꼈는데 아주 환절기가 심합니다. <laughs> 그 날씨가 춥고, 아침 저녁으로 춥고 낮에는 덥고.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산행을 하고 오후에는 조카들 데리고 LPGA 경기가 오늘 토요일, 일요일 결선까지 있는데 한국 선수들이 어느 성적을 이룬지 저는 몰라요. 그래 오늘 12시 반에서 1시 사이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 시간이면은 1조는 끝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한국 낭자들의 그 우승을 기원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LA 주부권 TV였습니다.